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재정정책연구원 원장이며 더불어민주당 전국여성위원회 부위원장, 비례대표 후보 양경숙입니다. 이번 총선은 해방 이후 총선거 중 가장 중요한 선거이며 전대미문의 대격돌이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 선거 역사상 미래통합당이 가장 강력한 반민주 세력이기 때문입니다. 미래통합당은 이승만, 박정희 정권 이래 70년간 수없이 자행된 부정선거, 쿠데타, 개헌, 긴급조치 등 오직 그들의 권력의 공고화를 위해 집결시켰던 세계사에서 유례를 찾기 힘든 집단입니다. 오랜 군사 정권에서 민주 세력의 희생과 고통이 너무나 컸고 서민들의 고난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 민주 세력이 오랜 기간 동안 이룩한 성과는 더불어민주당 정권 창출의 성과로 귀결되었습니다. 우리는 적폐청산과 파탄에 빠진 서민들의 생활 안정을 위하여 한 발 한 발 개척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3년 동안 봐왔지 않습니까? 저들의 광분하고 있는 모습을 누가 봐도 소름 끼치는 모습입니다. 우리는 군사 독재와 무단 통치 속에서 힘을 키운 세력에 가공스러운 반대에 봉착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민생도 서민의 안정도 남북의 평화적 화해도 철저하게 반대하는 것에만 온 힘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들은 아예 내놓고 전두환, 박정희, 이승만, 박근혜 정권으로의 회귀를 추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 세력이 추구하는 것은 우리나라를 전두환, 박정희 시대로 몰아넣고 역사를 후퇴시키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정권 잡은 지 3년인데 왜 성과가 없냐고들 난리지만 여러분이 지켜보지 않았습니까? 수구 기득권 세력의 방해가 어떤 것인지 너무나 강력해서 우리가 어떤 조치도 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청와대 앞에 가서 계속 소란을 피우고 국회를 봉쇄하고 광화문 광장에 모여 삭발 단식 난동을 부리고 전국 방방곡곡에서 동원해서 우리 정부를 마비시키고 있지 않았습니까? 개혁과 모든 변화를 위한 제도적 개선들까지 어렵게 하는 것을 우리 모두 똑똑히 보지 않았습니까? 검찰 개혁을 보십시오. 민주주의를 옹호하는 모든 세력이 독재와 미래 한국당을 반대하는 모든 세력이 다 함께 힘을 모아 검찰 개혁을 성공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큰 의미와 성과는 곧 나타날 것으로 확신합니다. 언론, 법원, 교육, 의료, 유치원, 부동산까지 사회 각 분야에서 아직도 민주주의 진전은 방해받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추진하는 제반 민주적 조치에 대해 얼마나 반발하고 반대했는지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검찰 개혁을 위한 법 통과 등은 우리가 나아가야 할 첫걸음을 성취한 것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내디딜 한 발 한 발은 민주주의적 조치들을 공고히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반드시 절대적으로 이번 선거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모든 일은 결국 사람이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번 선거의 승패는 어느 세력이 얼마나 좋은 사람을 진정한 국민의 대변자로 내세울 수 있느냐 없느냐에 달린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궁극적으로는 서민들이, 서민 경제가 좀 안정되고 넉넉히 사는 세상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정치적으로 실천해 나갈 목표입니다. 검찰 개혁을 초석으로 하는 우리 더불어민주당과 민생당이 힘을 합해 우선은 민주주의 운동의 최대 목표인 검찰 개혁을 완수함으로써 서민경제가 살아날 수 있는 활로가 개척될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저는 이제 중산층과 서민의 생활을 안정시키고 나아지게 하는 일을 정치적 목표로 삼겠습니다. 그동안 반민주 세력의 폭정을 물리치고 대의를 위해 흔들림 없이 40년을 살아온 저에게 따뜻한 관심과 적극적 지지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